오늘 본문 십팔 절을 보면 모세가 장인 이드로에게 애굽으로 가겠다고 말합니다. 분명한 이유가 있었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 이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망설이고 두려워하는 모세의 마음을 잘 아셨고 그가 불안한 요소가 이미 제거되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성경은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너무나 중요한 문장을 덧붙이는데요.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모세가 늘 광야에서 양을 칠 때 사용했던 그냥 지팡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하나님께 붙들리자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는 거예요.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로 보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장자다라고 말씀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 바로 뒤에 너무나 뜻밖의 장면이 등장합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그렇게 가기 싫어하던 모세를 달래시고 심지어 화까지 내시면서 애굽으로 보내셨던 하나님께서 이제와서 갑자기 그를 죽이려 하신다는 것은 잘 납득이 안 되는 것이죠. 이 긴박한 순간에 모세의 아내 십보라는 즉시 부싯돌을 집어들고 아들의 포피를 베어서 할례를 시행했다고 해요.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러분, 여기서 피남편이라는 표현은 피로 맺어진 친족 혹은 피로 맺어진 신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십보라의 행동으로 인해 죽음이 멈추었고 한 가정이 살아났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그 약속 언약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어요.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여기서 뿌리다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 나가라는 동사가 출애굽기 사 장 이십오 절에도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둘 다 피가 등장해요. 피. 십보라는 아들의 포피를 베었죠. 그리고 그 피 묻은 포피를 모세의 발에다가 갖다 대었다라고 했어요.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유월절 때 어린 양의 피가 문에 발라졌을 때에 심판이 지나간 것처럼 모세 역시 그 피로 말미암아 죽음을 피하는 경험을 먼저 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알면서도 자신의 장자에게 할례조차 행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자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찾아가셨습니다. 십보라가 피를 갖다 대는 순간 죽음이 멈추었고 유월절 밤에 어린 양을 바르는 순간 그 가정에 심판이 지나갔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더 완벽하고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마지막 날 누구나 예외 없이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거예요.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그 피로 덮여진 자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지 않게 될 것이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의지함으로 생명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며 당당하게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